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일 텐데요. 자, 이곳에서 밀고 들어오게 되면 백이 막아요. 그럼 이곳까지 한번 두어 가고 싶은데 이땐 백이 이곳을 연결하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젖혀오는 수는 막고 이돌 단수니까 연결했을 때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더 이상 잡을 수 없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급소 치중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막아요. 그리고 흑이 이곳으로 연결을 했을 때 백도 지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수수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빅이 되어버렸어요. 나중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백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건 빅이 되었죠. 그렇다고 흑이 지금 이곳을 먼저 끊어가는 수요. 이 수가 사실 이러한 수들이 가끔 정답일 때가 있긴 한데 지금은 백의 활로들이 좀 많이 비어져 있어요. 바깥 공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더라도 이거 때리면 여기가 하나 비어져 있죠. 그래서 이곳을 막았을 때 지금처럼 뭐 집을 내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부터 찔러가면서 뭔가 잡으려고 하는 수는 잘 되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왠지 그냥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또 정답처럼 보이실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끊었다. 백이 이렇게 막는 수가 있죠. 지금 알기 쉽게 찔러가는 수는 젖히더라도 막으면 이곳에 집이 생기니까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되고요. 여기서 뭔가 그렇다면 조금 좋은 수를 발견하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수가 좀 좋아 보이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수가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이쪽을 끊는 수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백도 이곳으로 막아주면 걸려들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 좋은 수가 하나 숨겨져 있죠. 그 수가 바로 어디입니까? 이렇게 막아가는 수예요. 지금 흑이 이곳 끼워오는 수까지는 가능해요. 하지만 여기 연결하는 순간, 자, 이쪽을 연결하더라도 지금 여기는 이미 이렇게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살아있지 않습니까? 물론 손을 빼도 살아있는 장면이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 끊어왔다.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수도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돌려치면 뭔가 만들어낸 것 같지만 여길 때려냈을 때 결국엔 흑이 여기를 연결해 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정말 어려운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렇다면 백은 일단 무조건 이곳을 막아올 텐데요. 여기서 흑이 좋은 수 발견하셔야죠. 그냥 이렇게 마구잡이로 찔러가는 수순 안 됩니다. 이 돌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연결했을 때 알기 쉽게 백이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수순은 백이 이미 살아갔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여기서 흑이 어떠한 수가 있다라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다시 한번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돌을 흑이 이렇게 잡기만 하더라도, 자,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이곳을 막아가면 이곳 단수 치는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두면 이렇게 키워 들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백도 이런 식으로 너무 쉽게 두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아가면서 단수 치고 싶어요. 흑이 여기서 정말 잘 두셔야 됩니다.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건 안 됩니다. 여기 집이 생기죠. 먹여치는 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를 왜 좋은 수냐? 백돌이 지금 단수예요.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흑이 이렇게 살려가는 수가 있죠. 그럼 여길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미 잡혀 있어요. 뭐 물론 지금 약간 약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뭔가 색다르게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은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어떠한 수도 없어요. 백이 여기서는 걸렸어요. 이거 끊어지는 순간 걸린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이 형태 정말 잡기 어려워요. 백이 너무 탄력이 많기 때문에 이 수순은 상당히 정답 수순을 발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렇게 찔러가는 수 정도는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쪽 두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길 젖히는 건 맞고 연결했을 때 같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치중 가는 수요. 물론 백이 이렇게 두고 연결하면 백도 이곳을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막아갔을 때 결국엔 백이 여길 나중에 연결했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 이 형태는 빅이 되어버렸죠. 아쉽게도 빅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자리에서 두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면 왠지 이런 식으로 치받아서 아예 그냥 여기서 그냥 화끈하게 끝내버리고 싶은데요. 이곳을 치받게 되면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장면에서 이렇게 찔러오는 건 너무 쉽게 살아가니까 흑도 좀 더 깨를 내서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기는 한데 여기서는 백이 어떠한 것도 건들지 않고 그냥 중앙 쪽에서 막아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곳을 끼우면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단수 치면 이게 뭐 막아두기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하나 끊어두고 돌려치고 싶은데 여기 때려내는 순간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 바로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단 일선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도 당연히 이곳을 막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정말 이거는 조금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이쪽으로 하나 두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곳. 자, 이곳으로 두어야 되는데 여기 찔러가는 순간 여길 때려내면 여기 먹여치기로 인해서 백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은 이곳으로 막아가야 되는데 여길 막게 되면 흑에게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죠. 이 수가 참 발견하기 어려워요, 사실. 젖힌 다음에 지금 이곳을 끊어가는 수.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수인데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었다. 지금 이쪽을 끊고요. 자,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 잡으면 이렇게 살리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 돌은 버리고 여기라도 살리려고 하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도 이런데 뭐 건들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흑이 어떠한 수가 있죠? 그냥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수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두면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까 설명을 하나 안 드린 게 있네요. 만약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그냥 여기 때려내도 되죠? 이렇게 두면 여기가 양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면 지금처럼 이렇게 집을 없애는 순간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